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 전원주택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열두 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해 드리는 샘플하우스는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또 주변에 전원주택과 타운하우스 단지 형성이 잘된 전원마을이 예쁜 단지입니다. 또 요즘에 유행하는 화이트 컬러와 원목 느낌의 아늑한 인테리어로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과 시스템 에어컨과 냉장고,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렌지까지 옵션 사항이 좋은 팔억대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분양가 팔억 오천입니다. 대지는 백 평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일, 이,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사십오 평입니다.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 또 멀티룸과 옥상 테라스, 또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또 교통이 좋습니다. 분당 판교 죽전 자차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 있고요. 버스 정류장 도보 이 분 거리로 서현역 가는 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광역버스 정류장은 도보 팔 분 거리로 분당, 판교, 성남, 강남역, 사당역, 서울역 가는 버스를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마트, 은행, 병원 각종 편의시설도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또 초등학교도 이십삼 년도에 능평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이라 초등학교도 도보가 가능한 정말 위치가 좋은 전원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네 칸 되어 있고 우측으로도 신발장이 상부장과 하부장이 나눠져 있어서 네 칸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여덟 칸 신발장이 되어 있어서 수납하기 좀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문은 삼 중 연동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안으로 들어가면 외출하고 와서 바로 손을 씻을 수 있게끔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는 일 층에 방이 있습니다. 일 층에 방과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 좌측으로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먼저 안내 드릴게요. 현관 입구에서 들어왔을 때 아치형 문 안쪽으로 보시면 우측에 주방 공간이 있고요. 좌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된 엘디케이 구조인데요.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또 거실에서 창이 폴딩 도어까지 되어 있어서 집 안에서 채광도 좋고요. 또 옆에 숲세권 전망이 있어서 정말 숲속 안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에 천정과 벽면에는 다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는 실링팬 원목 소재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집 안이 더 아늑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동향창이고 우측에 폴딩 도어 되어 있는 창이 남향창이에요. 그래서 창을 열었을 때 이렇게 내 집 앞에 잔디 마당이 너무 예쁘게 정원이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면으로 보이시는 이 철제로 되어 있는 거가 자동문이에요. 그래서 내 집 앞에서 주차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쪽 공간에 주차 두 대 정도 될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자동문을 닫으면 좀 프라이빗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사용하기 또 편하게 좌측에 잔디마당을 시공되어 있고요. 정원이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고 부동수전도 되어 있습니다.
또 바로 앞에 보시면은 테라스 공간도 이렇게 대리석 느낌 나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야외용 소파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바베큐 파티 할 수 있게끔 꾸미셔도 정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마당입니다. 조경수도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원하시는 나무 같은 거 따로 또 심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실내 인테리어가 요즘에 주부님들이 많이 선호하는 인테리어로 너무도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거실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호도 엘지 하우시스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퀄리티는 신현리 능평리에서 십이, 삼억대에 나올 수 있는 정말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분양가 팔억 오천이면 정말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주방에도 상부장과 하부장 다 화이트 컬러 계열로 되어 있고요. 또 하부장은 대리석 느낌 나는 세라믹 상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식탁 상판이 싱크대 상판하고 일체형으로 맞췄어요. 그래서 예쁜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좋고요. 또 우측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 다 매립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주방에도 수납장이 천장에서 바닥까지 다 수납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판은 다 고급스럽게 대리석 느낌 나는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각 스퀘어 싱크 볼 되어 있고요. 또 싱크 볼 바로 위에 주방창이 폴딩 도어예요. 그래서 여름에 이 폴딩 도어 다 열면 정말 자연을 집안에서 느낄 수 있는 전망이 좋은 전원주택이네요. 그 우측에 인덕션 삼 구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창이 또 있네요. 그리고 바로 위에 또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는 식기세척기 삼성 걸로 설치될 예정입니다. 보시고 또 광파 오븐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에는 수납 공간으로 팬트리 공간이 짜져 있네요. 이런 공간도 주부님들이 많이 선호하시는데 이렇게 수납하기 편하고 찾기 편하게 이렇게 팬트리 공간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도 문이 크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열어보니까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만 딱 놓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예, 보일러는 귀뚜라미 일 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뒷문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요. 근데 뒤에 테라스 공간이에요. 세탁기를 여기다가 설치하시고 이쪽에 이제 빨래를 넣으셔도 되고, 뭐 이렇게 안 보이는 자잘한 거 같은 거 놓으실 수 있게끔 뒤에 작은 마당 공간이 있습니다. 또 사용하기 편하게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빨래를 넣으시기에도 좀 보기 안 좋지 않게 보기 편하게 뒤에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방 있는 것도 많이 찾으시는데요. 일 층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일 층 방에서 아까 안내드렸던 뒤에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 우측으로 보시면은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도 되어 있고, 네, 변기하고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정말 외출하고 바로 손을 씻을 수 있게끔 세면대가 따로 구분되어 있어서 이 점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에도 다 계단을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롱블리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정말 카페 같은 느낌? 또 좌측에는 개방감 있게 강화 유리로 이렇게 손잡이를 다 원목 소재 손잡이로 해놔서 정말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네요. 이 층에 올라왔을 때 좌측에는 작은 방이 하나 더 있고요. 또 우측으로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에도 요즘에 많이 선호하는 템파보드로 포인트를 줬고요. 원목 소재로 아늑해 보이게 되어 있고, 안방에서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남향창이에요. 그래서 채광도 좋고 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동네가 다 전원주택 마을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마을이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안방에도 드레스룸 공간이 넓게 되어 있어요. 또 들어가는 입구도 이렇게 약간 반아치형으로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파우더룸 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파우더룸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좋고요. 또 정면으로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도 이렇게 하부장이 짜여져 있고 시스템장도 짜여져 있고 좌측에 붙박이장 세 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보시면 시스템장이 양쪽으로 짜여져 있어서 정말 공간이 넓게 잘 되어 있어요. 지금 저희가 동영상에는 크게 안 나올 수 있어요. 생각보다 시스템 장도 양쪽으로 짜여져 있고 수납하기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입구에도 이렇게 간살 모양의 원목 소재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분위기가 아늑해 보이고 분위기가 좋습니다. 또 안방의 욕실 공간이고요. 이렇게 벽면과 바닥에는 비앙카 카라라 패턴의 대리석 느낌 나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다 깔끔하게 줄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에 욕조 있는 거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욕조 모양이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원형 삼각형 정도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욕조로 잘 올라갈 수 있게끔 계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블랙 칼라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 욕조에서 이렇게 전망을 볼 수 있게끔 창이 넓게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샤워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샤워 수전 되어 있고 바닥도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 또 세면대와 하부장이 짜여져 있고요. 변기와 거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바로 나왔을 때 우측에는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사용하게끔 되어 있어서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과 세면대 되어 있고요. 변기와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벽면과 바닥에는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 이렇게 줄눈 시공도 다 해놨어요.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깔끔합니다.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층의 방인데요. 여기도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폭도 완만하고요. 계단 이 넓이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의 다락방 공간인데요. 지금 삼 층의 다락방 이 공간에는 이제 삼 층의 거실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은 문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다락방인데 벽이 세워져 있어서 우측에는 뭐 침실로 사용하시고 좌측으로는 서재처럼 사용하거나 공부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층고가 높아요. 사용하기 편하게 다락방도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삼 층에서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네, 삼 층에 테라스 공간이고요. 바닥은 방수 처리가 되어 있고 또 벽면에는 이렇게 다 큐빅돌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바로 옆에 산이 있어서 정말 숲세권 전망이 너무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물 흐르는 소리도 들리고요. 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능평리 전원주택 단지 안에 있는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 안내 드렸습니다. 분양가 팔억 오천입니다. 요즘에 전원주택 가격들이 많이 가격들이 높아져서 팔억 오천이 왠지 가성비가 더 좋은 느낌이 납니다. 오늘 안내드린 현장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 하루 이틀 전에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